이번 한미 관세협상 타결이 지난 칠월 삼십일일의 데자뷰처럼 한미 양국의 발표 내용이 달라 국민은 또다시 혼란 속에 있습니다. 김용범 정책실장은 대만에 비해 불리하지 않은 수준의 반도체 관세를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쌀, 소고기 등 농산물 시장의 추가 개방은 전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상무부 하워드 러트닉 장관은 반도체는 합의의 일부가 아니며 한국은 시장을 완전히 개방했다고 밝혔습니다. 불과 하루 만에 양국 발표가 또 엇갈리고 있습니다. 보여주기에 급급한 외교는 결국 신뢰를 잃고 국익을 갉아먹습니다. 이제라도 정부는 한미 양국이 실제로 합의한 반도체 관세, 시장 개방, 투자 조건을 문서로 투명하게 증명해야 합니다. 특히 국회의 검증을 회피하지 말고 모든 협상 과정과 결과를 성실히 보고해야 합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국민의힘은 마지막 관세 협상의 문서에 서명이 될 때까지 우리 경제를 수호하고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